삼성전자 주식을 버티면 오른다며 매수했던 개인 투자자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백 선을 회복하며 사상 최고치에 바짝 다가섰지만 정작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인 삼성전자는 상승장에서 철저히 소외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성전자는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오르며 십만 전자를 눈앞에 뒀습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는 육만 이천육백 원으로 내려앉은 상태입니다. 같은 기간 경쟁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백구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삼십만 닉스를 달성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도 흐름은 비슷합니다. 코스피는 연초 대비 삼십이 퍼센트 이상 올랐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칠십 퍼센트 넘게 급등한 반면 삼성전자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소액주주 수는 약 오백십육만 명에 달합니다. 국민주라 불릴 정도로 많은 개인 투자자가 보유하고 있지만 지금은 이른바 눈물의 버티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과 비교하면 삼성전자 주가는 약 십구 퍼센트 하락했고 시가총액은 팔십구조 원 넘게 줄어들었습니다. 코스피 내 비중도 십육 점 육 퍼센트에서 십이 점 이 퍼센트로 축소되었습니다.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시가총액이 이백십사조 원을 넘어서며 처음으로 이백조 원대를 돌파했고 코스피 내 비중도 증가했습니다. 실적 전망에서도 큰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은 약 사조 육천억 원으로 예상되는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약 팔조 구천억 원으로 두 배 가까운 차이를 보일 것으로 증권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비엠, 즉 고대역폭 메모리 경쟁력 약화와 파운드리 수주 부진으로 실적 개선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일부 긍정적인 신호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브로드컴과 에이엠디의 에이비엠 삼십이 제품을 일부 출하했으며 일 씨 나노미터급 디램의 내부 인증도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엔비디아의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고 본격적인 공급이 시작되면 주가 반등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또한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 파운드리 부문도 수율 개선에 집중하며 대형 고객 확보에 나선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삼성전자 주가가 분명 저평가 상태지만 회복을 위해서는 확실한 경쟁력 입증이 필요하다고 진단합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은 일에도 못 미쳐 valuation 매력은 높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싸다고 해서 주가가 오르는 것은 아니라는 분석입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삼성전자 평균 목표 주가는 칠만 오천 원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여전히 전고점이었던 십만 전자까지는 갈 길이 멉니다.